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편안한 아이템 거래 플랫폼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로켓 아이템 땡스인데요. 여기 이제 좀 들어가서 쭉 보시면 이제 메이플 스토리, 그리고 뭐 서든어택, 로스트아크, 뭐 피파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서든어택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사실 저는 메이플 유저잖아요. 286 성코를 키우고 있는 메이플 유저인데 서든어택에 관해서는 사실 정확하게까지는 잘 모릅니다. 고수분을 좀 모시고 아이템 땡스에 어떠한 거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로켓 아이템 땡스 서든어택 카테고리에 보면 물품 리스트 있고, 그 다음에 거래 완료된 거는 거래 완료가 되었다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사실 저는 이게 굉장히 편리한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아이템 플랫폼에서 거래 완료가 이렇게까지 표시되는 경우가 잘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괜찮은 물건이 떴는데 막상 들어가서 보면 거래 완료가 엄청 조그맣게 표시되어 있어가지고 실망을 하고 계속 이제 같은 글을 여러 번 보거나 뭐 요런 실수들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목록부터 거래 완료가 굉장히 크게 표시가 되니까 정말 시원시원합니다. 요 SP 팝니다. 뭐 10,000원에서 150,000원까지. 요거는 혹시 뭔가요?
SP 같은 경우에는 메이플로 비유를 하자면 약간 메이플 포인트라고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서든어택에서도 게임 머니 말고 이제 우리가 실제 캐시, 약간 요런 개념인 거죠, SP가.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뭐 SP로 구매할 수 있는 총들과 그리고 일반 게임 포인트로 구매할 수 있는 총들의 퀄리티 차이가 좀 많이 있겠네요.
그 퀄리티보다 능력이 좀 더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총의 능력이 추가가 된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도 뭐 1,000원당 2,130원이니까 거의 뭐 시세와 동일한 가격인 거죠. 이 정도면. 그쵸? 이런 SP 거래가 있고, 여기 이제 또 선물식 밀봉 팝니다. 요거는 또 어떤 건가요?
메이플로 치자면 가위 같은 존재입니다.
아, 그러니까 좀 아이템을 거래 가능하게 해주는, 뭐 사재기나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있는 건가요?
네, 사재기가 이거 밀봉 없을 때 당시에는 너무 사재기가 심하다 보니까 넥슨 쪽에서 좀 내놓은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서든어택이 언제 출시가 됐지? 서든어택 대략 한 2005년쯤이니까 거의 20년 된 게임이네요. 메이플 스토리도 거의 20년이 넘었죠, 메이플 스토리는. 근데 어찌됐든 FPS에서도 거의 20년 가까이 게임이 유지가 되었다라는 건 또 그만한 매력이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또 한번 내려볼까요? 쭉 보면은, 아, 요런 거 너무 궁금했는데, 여기 이제 가격은 38만원이고요. 노바 3셋 풀 50렙 플러스 일반 DRT ANR P90 PPS. 여기 밑에 상세 설명 보면 서든 접어서 10 해자 아이디 가져가세요. 뭐 밀봉 9개 만 SP, 캐릭 영구제 서든 패스, 캐릭터 영구제 4개. 요거는 뭐 어떻게 좀 가격 대비 성능이 좀 괜찮은 겁니까?
노바 3셋이라 되어 있는 부분이 저게 노바 하나당 거의 가격이 7만 원에서 한 8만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3개 하면은 대충 한 20만원 조금 넘어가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뒤에 일반 DRT, ANR, P90 뭐 이런 거는 뭐 총기 이름인 건가요?
총기 이름인데 저런 것들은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 아바타 같은 것도 굉장히 좀 많이 있더라고요. 얘네들을 사서 선물하거나 이런 식으로 거래가 이루어지지는 않고 전부 다 SP로 구매를 하거나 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로켓 아이템 땡스 내에서 정말 많은 SP가 이제 거래가 되지 않습니까? 이 거래되는 SP를 가지고 이제 뭐 총도 사고 아바타도 사고 이렇게 할 텐데, 메이플에서는 저희가 코디템을 사거나 헤어를 산다든지 성형을 한다든지 그러면 그 이쁜 캐릭터가 내 눈에 보인단 말이야. 서든어택은 1인칭 시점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여신 신세경 세트 요거를 구매를 했을 때 내 눈에 안 보이잖아. 캐릭터가 수요가 있는 편인가요?
사실 서든어택에서는 캐릭터가 이쁘다고 사는 것보다 캐릭터 능력 때문에 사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얘네들이 단순 코디 말고 또 이제 새로운 능력들을 또 가지고 있군요. 또 지금 보면서 좀 느낀 게 급하게 필요할 때가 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내가 당장 뭐 어디 대회를 나가야 된다든지 중요한 시합이 잡혔다든지 급하게 거래해야 될 때는 잘 안 알아보게 돼요. 사실 그냥 대충 보고 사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사기의 위험성도 있고 내가 원하는 가격이 아닐지언정 그냥 그 매물만 보고 사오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 지금 보면 뭐 등급도 있고 본인 인증, 휴대폰 인증, 그리고 계좌 인증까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재밌게 그리고 편안하게 거래를 할 수 있는 사이트인 것 같습니다. 부원수 계정 시즌 계급 사령관 팝니다. 얘도 계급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좀 있네요.
한 50만 원에서 60만 원까지 거래되는 경우가 있기는 해요.
아, 부원수라는 그 계급 자체만으로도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거래가 활발하네요. 여기 지금 보면 여기 이제 스크린샷도 첨부가 되나 보네요. 로얄 6셋, 럼블 3셋, 더블 3셋, 전묵 3캐릭, VIP 서든 패스 200만원 스크린샷과 함께 찍어서 올려주셨는데, 여기 다양한 아바타들, 다양한 총, 그쵸? 두 글자 비공 SSS 닉네임 판매합니다. 100만원. 이 닉네임이 100만원이란 뜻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닉네임을 여기는 공개를 하네요. 그래도 사플 이렇게. 여기 여러분들 이벤트 들어가시면 다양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서든어택 SP 거래만 해도 총 10만 마일리지 지급 이벤트 지금 7월 31일까지라고 하네요. 그래서 아이템땡스에서 서든어택 SP를 판매 구매를 1회만 하면 이제 3명에게 10만 마일리지가 지급됩니다. 좋은 이벤트를 또 하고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